유월 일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음력 오월 육일인데요. 단오는 어제였고 순 우리말로 수린날이라고도 불립니다. 모내기를 끝내고 풍년을 기원하는 기풍제가 열리는 시기였죠. 주요 행사로는 강릉 단오제, 전남 영광의 법성포 단오제, 그리고 서울 영등포 단오축제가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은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북동풍의 유입으로 찬 공기가 들어온 강원과 경북 지역의 기온이 낮았습니다. 아침 기온은 삼 도에서 십칠 도의 분포를 보였는데요. 복사냉각 효과가 컸던 강원 산간 지역은 기온 하강폭이 매우 컸습니다. 가장 많이 떨어진 곳은 대관령으로 영 점 팔 도까지 떨어지며 가장 낮은 수온주를 기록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 오천오백 미터 상공의 기압계 상황입니다. 블로킹 현상으로 장기간 정체하던 기압계가 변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연해주 방면으로 기압능이 형성되어 따뜻한 공기가 북상하고 있으며 한기를 품은 전리 저기압은 일본 지역으로 물러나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낮에는 시베리아에서 몽골 지역으로 한기가 내려오면서 만주까지 북상했던 한기의 기준선인 영하 십 도선이 다시 제주 부근까지 남하할 전망입니다. 오늘과 내일의 기온은 당초 예상보다 조금 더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낮 동안에는 제주 남쪽에서 불어오는 따뜻한 남서기류의 영향을 받다가 상층 한기의 남하로 인해 점차 북동쪽에서 내려오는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높은 구름이 다소 유입되는 가운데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의 상승폭은 그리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내륙 지역은 이십사 도에서 이십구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약간 웃돌 전망입니다. 다만 해풍이 유입되는 해안 지역은 십구 도에서 이십삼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늘도 대기 불안정도가 낮아 소나기는 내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 이일 월요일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십 도에서 십육 도의 분포로 평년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낮에는 제주 부근까지 내려온 상층 한기가 다시 북상할 것으로 보이며 고기압 중심권에서 단열 압축에 의한 승온 현상으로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이십육 도에서 삼십일 도의 기온 분포로 경기 남동부와 충청, 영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 상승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높은 기온에도 불구하고 낮은 습도로 인해 더위 체감 지수는 그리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월 삼일 새벽에는 일본에서 동해상으로 기압눈이 형성된 가운데 상하이 부근에서 저기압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제주와 전남 일부 지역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십사 도에서 십구 도의 분포로 평년 기온을 삼, 사 도 웃돌 전망입니다. 낮에는 저기압이 남서해상으로 올라오면서 강수구역이 점차 확대됩니다. 정오 무렵에는 남부지방과 충청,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까지 비가 확대되고 오후 두세 시 이후에는 전국에 걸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사 도의 분포로 예상됩니다. 당초 예상과 달리 저기압은 제주까지는 북상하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기압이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밤 시간대에는 수도권 지역부터 강수대에서 벗어날 전망입니다. 이때 충청 이남 지역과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다가 다음 날 아침에는 저기압이 일본 큐슈 지역으로 물러나면서 대부분의 지역에서 비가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 사일 아침까지의 예상 강수량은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오 밀리미터 미만, 충청과 전북 및 경북 지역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전남과 경남 및 남해안 지역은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제주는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예상됩니다. 유월 사일 아침에는 저기압이 일본 열도를 따라 북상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동해안 지역은 북동풍의 유입으로 인해 간헐적인 강수 현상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날 아침 일곱 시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에서의 기압계 동향입니다.
상층에서는 한랭한 성질의 전리저기압이 북만주에서 남하하고 있습니다. 이 전리저기압의 중심부에서는 영하 이십사 도에 달하는 강한 한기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찬 공기가 점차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한반도 상공으로 차가운 공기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층 한기의 기준선이라 할 수 있는 영하 십 도선이 우리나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드리워져 있는데요. 기온 분포도에서 보이는 흰색과 붉은색의 경계선이 바로 이 영하 십 도선입니다. 이 선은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의 경계를 의미하며 날씨 변화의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오늘 유월 일일 하루 동안 이 전리 저기압은 지속적으로 남쪽으로 내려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밤이 되면 영하 십 도선이 남해안 지역까지 내려가면서 남부지방 상공까지 한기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밤사이 상층 대기 불안정이 커지면서 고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구름의 발달 가능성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전리저기압의 중심은 내일 새벽 유월 이일쯤 함경북도를 지나 연해주 방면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전리저기압의 왼쪽, 즉 중국 북부 지역에는 지상 고기압이 발달하면서 우리나라 북서쪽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점차 유입되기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이일 아침에는 전리저기압이 물러나고 대신 중국 북부지방에서 발달한 다소 한랭한 고기압이 중부지방까지 내려오며 우리나라는 북서기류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북서풍이 불어오면서 비교적 선선한 공기가 들어오겠는데요. 이로 인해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못하고 대체로 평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로 예상되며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 수 있겠습니다. 오후에는 만주 지역에 머물고 있는 또 다른 저기압의 말단부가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북한 지방을 지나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에는 저녁까지 약한 비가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비의 양은 많진 않겠지만 국지적으로는 일시적으로 기온이 더 내려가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가벼운 겉옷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유월 삼일 아침에는 앞서 말씀드린 고기압이 중부 내륙으로 더 확장되며 우리나라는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드리우는 기압능의 영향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기압능이 형성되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게 되는데요. 기온도 복사냉각의 영향을 받아 아침에는 다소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 분포는 십일 도에서 십칠 도 정도로 평년과 비슷한 수준이 예상됩니다. 낮에는 북서풍이 지속되며 찬 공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기온 상승은 다소 제한적이겠습니다. 하지만 햇살의 영향으로 복사가열이 더해지면서 낮 최고 기온은 평년보다 약간 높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고 영남 지역은 팬 현상의 영향으로 인해 다른 지역보다 기온 상승폭이 클 수 있습니다. 특히 산지를 넘은 바람이 고온 건조한 바람으로 바뀌는 지역에서는 삼십 도 가까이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유월 사일에는 제주 남쪽 해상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고 청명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기압 배치를 살펴보면 제주 남쪽에는 고기압이 자리하고 북쪽으로는 북만주의 저기압이 위치하는데요. 이러한 남고적고형의 기압 배치는 주로 봄 초입에 자주 나타나는 형태입니다. 바람은 남서풍 계열로 불면서 비교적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겠고 날씨는 쾌청하겠지만 기온은 점차 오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 도에서 이십 도 분포를 보이겠으며 특히 동해안 지역은 팬 현상의 영향으로 다른 지역보다 기온이 더 높게 시작할 가능성이 큽니다. 낮 동안은 남서풍을 타고 따뜻한 공기가 지속 유입되면서 기온이 빠르게 상승하겠는데요. 이십칠 도에서 삼십이 도의 분포가 예상됩니다. 특히 영남 지역은 팬 현상으로 인한 급격한 기온 상승을 우려되므로 한낮 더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유월 오일에도 이 남고 적호형의 기압 배치는 계속될 것으로 보이며 등압선 간 간격이 점차 좁아지면서 바람이 강해지겠습니다. 특히 봄철 특유의 강한 남서풍이 전국적으로 불 것으로 예상되며 고온 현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사 도로 따뜻하게 시작하겠으며 특히 동해안 지역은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아 아침부터 매우 높은 기온이 관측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동안 강한 남서풍이 계속되면서 대기 상층의 온도는 점차 높아지고 지표면까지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으며 특히 영남 지역은 팬 현상과 함께 강한 서풍이 더해지면서 기온이 삼십오 도에 근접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때이른 여름 더위가 예상되므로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기압계의 흐름이 마치 봄 초입으로 되돌아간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북쪽에선 찬 공기가 남하하고 남쪽에서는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당분간은 고온 건조한 날씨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조한 날씨와 함께 바람까지 강해지면 산불 위험도 높아질 수 있으니 각종 화재 예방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이 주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휴무일입니다. 소중한 주말 편안히 보내시고요. 다음 주 화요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